태풍의 소멸로 인해서 극단적인 출조지 변경을 했습니다. 이곳은 충주댐의 명서리권입니다. 예전부터 3탄에 물이 들어오면 항상 이곳에 많은 양의 붕어들이 올라온다고 하여서 오름수위 때 가장 손꼽히는 골자리입니다. 125m가 충주댐 수위가 125m 넘는 순간부터 이제 오름수위 낚시를 할 수가 있고, 이제 명서리권에 이제 물이 차 6초대가 잠겨 아주 충주댐의 멋진 붕어들, 멋진 월척 붕어, 멋진 사자 붕어들을 만날 수 있는 곳입니다. 오늘 이곳에서 많지는 않지만 적당한 오름수위 진행 중이니까 제가 원하는 사이즈 꼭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낚시는 전투다 첫 사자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나이스! 와, 빵 봐라. 빵 죽입니다.
이번에도 4자 이상 되어 보이는 녀석. 곧바로 계측에 들어가 보는데.
이것도 1cm 빠지네요. 4자인 줄 알았는데. 빵 끝내줍니다. 붕어 때깔. 와. 일단은 지금 방생하면은 같이 붕어 빠져요. 지금 붕어가 지금 연안에 붙었거든요. 그럴 때는 살림망에 보관하고. 보셨죠? 지금 연안에 붙었어요. 제가 오전에 동이 트면서 대편성을 조금 연안 쪽으로 틀었어요. 제가 앉은 자리가 워낙 수심이 깊기 때문에 장대라고 볼 수 있는 것들은 아예 그냥 깊은 곳에 두고, 나머지 낚싯대들은 틀어서 지금 좌우측에 수심이 얕은 곳으로 이제 갓낚시 형식으로 대편성을 오전에 좀 바꿨습니다. 그게 딱 효과를 본 것 같아요. 야, 아무리 봐도 4자인데 4자 안 되네.